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중앙books에서 출간된 내 생애 첫 임신 출산 육아책 2025-2026 최신 개정판입니다. 처음이라는 것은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는 더욱 그렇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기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까? 수많은 궁금증과 걱정이 밀려옵니다. 이 책은 바로 그런 초보 부모님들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2025-2026 최신 의료정보와 육아 트렌드를 반영하여 임신 준비부터 신생아 돌봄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심입니다. 전문의들의 검증된 조언과 실제 부모들의 생생한 경험담이 어우러져 여러분의 불안을 지식으로, 걱정을 자신감으로 바꿔드릴 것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의학 용어는 쉽게, 꼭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응급상황 대처법부터 일상적인 돌봄 노하우까지 실용적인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내 생애 첫 임신 출산 육아책과 함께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여정에 최고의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내 생애 최초 임신 육아를 위한 최고의 책.